오늘의 집은요, 정말 이쁜 집 러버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릴 만한 현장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대로 우리 집 거실에는 통 와이드한 창문에 앞쪽에 영구적으로 만날 수 있는 시티뷰의 향연까지도 즐길 수가 있고요. 주방 공간마저 십일자 대면형 싱크대로 요새 다들 선호하는 타입까지로 잡았습니다. 자, 눈앞에 보이는 비스포크 냉장고 네 대, 그리고 안쪽에 세탁 워시는 아직 안 보이지만 세탁 워시까지 포함해서 눈앞에 보이는 전자레인지까지 모두 풀옵션입니다. 나만의 침실 공간에는 우리 집에서 여유롭게 티타임 할 수 있는 홈카페를 둘 수 있는 공간마저 나오고요. 홈카페 앞에 눈에 보이는 전망시야 또한 가로수길의 향연까지. 총 한 개동의 십팔 층 건물에 백이십팔 세대를 사용하는 신축 현장이고요. 오늘의 집 주차 공간마저도 지하 삼 층까지 각 세대당 백 퍼센트 이상 주차할 수 있는 자리까지 확보가 되면서 금액대도 지금 삼억대부터 만나볼 수 있으면서 실입주금이 단돈 천만 원부터 만나볼 수 있대요. 대출 어려운 시기 때는 정말 오늘 같은 집만 계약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의 현장 빠르게 전실 공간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안녕하세요. 보고 싶은 집의 이동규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저희가 촬영할 집은 내부 평형 이십사 평형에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촬영해 봤고요. 지금부터 전실 공간부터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자, 우선 우측부터 비춰드리면은 수납 공간도 지금 굉장히 잘 들어가 있는데요. 위아래 작은 키 큰 신발장이 총 여섯 칸 전면부에 들어가 있고요. 중앙에는 허리 선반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차량키나 디퓨저 두 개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쪽에는 사이드에 이제 수납 공간도 이런 식으로 잘 배치가 들어가 있는데 충분히 용도에 맞춰서 활용하기도 좋으실 것 같고요. 이제는 빠지면 안 되는 요소인 전실 팬트리 공간마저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안쪽에 지금 비춰드리는 대로 공간 폭도 꽤나 크게 나와 있기 때문에 치명품이나 짜투리 용품 공간으로 두기에도 괜찮다 얘기를 드리고 싶네요. 자, 그리고 중문 같은 경우에도 지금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에 흑연거울을 활용한 제품으로 해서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안쪽 들어가서 거실 공간부터 천천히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오늘 저희가 찍는 집 내부 평형 대비 집 공간 사이즈를 정말 잘 뺐는데요. 거실 가로폭만 사 점 오 미터가 넘게 나오는 큰 크기를 자랑하고 있고요. 천장에도 지금 라인 마그네틱 레일 조명에 원형 포인트의 시스템 에어컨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희가 찍는 집 이제 거실에 보이는 전망도 굉장히 통으로 트여져 있는데 거기에 맞춰서 와이드한 통창문도 잘 시공이 들어가 있고요. 앞쪽에 바라보는 라인 시티뷰 또한 영구적으로 조망권 자체도 가능한 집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 또한 너무나 좋다라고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주방 공간이고요. 주방도 지금 십일자 대면형 싱크대로 해서 요새 많이들 선호하시는 주방 공간으로 잘 이루어져 있고, 앞쪽 공간부터 비춰드리면은 아일랜드 식탁에 무릎 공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사 인 이상 식사할 수 있는 자리도 확보가 되고요. 와이드한 싱크볼에 삼 구 인덕션까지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바로 위에는 신형 제품인 가스 후드 잘 들어가 있고, 전면부에는 빌트인 전자레인지부터 밥솥 둘 수 있는 자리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우측 라인에 비스포크 냉장고 네 대마저도 무상 옵션으로 제공이 가능한 현장입니다. 그리고 주방 옆에는 동선이 편한 세탁실 공간까지도 있는데 세탁실 사이즈도 지금 아주 폭넓게 잘 들어가 있어요. 안쪽엔 단차 시공 들어가 있기 때문에 수전까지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에 세탁 워시 배치하시고, 보통 이쪽 구간에는 시스템장 두신다고 하면 세탁용품 두 개도 좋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중문 같은 경우에도 사용 안 하실 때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설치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소음적인 부분도 좀 방지하기 괜찮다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오늘 저희가 찍는 호실 자체가 원래 같은 경우에는 세탁 워시가 디피가 되어 있어야 되는데 지금 세탁 워시가 설치가 안 들어가 있습니다. 하지만 세탁 워시까지 제공이 가능한 현장이라는 부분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실 입구에 위치한 공용 욕실부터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용 욕실도 지금 조적 스타일의 깔끔한 호텔링 느낌으로 시공 잘 들어가 있고요. 전면부에는 방 건조식으로 세면대 그리고 와이드한 거울장 잘 들어가 있고요. 안쪽에는 변기 잘 들어가 있으면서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안쪽으로 이렇게 독립적으로 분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안쪽에 또 매립 형식으로 거울장이 시공이 들어가 있는데 저런 식으로 샤워 용품 두 개도 굉장히 좀 편리하겠더라고요. 그리고 샤워할 수 있는 구간은 위에서도 물이 나올 수 있는 샤워호스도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에는 일반적으로 사용하시는 매립형 수전까지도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공용 욕실 바로 옆에 위치한 일 번 방부터 비춰드릴 건데요. 지금 일 번 방도 가로폭은 열자 조금 안 되신다 보시면 되는데 지금 디피되어 있는 대로 책상이랑 침대 두신다 그래도 공간 제한 전혀 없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안쪽 공간에 이제 베란다 서비스 공간이 하나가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이쪽 구간도 사이즈가 모난 구조 없이 정사각형 구조로 나와 있어서 짜투리용품 두 개에도 사용하시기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에 이제 이 번 방, 삼 번 방 위치해 있고요. 지금 이 번 방 같은 경우에도 가로폭이 열자 사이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으로 쓰시기에는 또 공간 자체도 크게 문제가 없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고, 안쪽에 이제 마지막 마스터룸 안방인데요. 거진 오늘의 집의 가장 키포인트라고 좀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안방 구조가 굉장히 좀 길게끔 들어가 있는데 저 안쪽 길이감까지가 무려 오 미터가 넘어가고, 안쪽부터 한번 비춰드리면은 나만의 홈카페 테이블이라고 하죠. 이런 식으로 디피되는 대로 활용을 하셔도 좋은 게 전면부에 이렇게 또 통창으로 시공이 들어가 있어요. 앞쪽에 바라보는 시야도 가로수길 느낌의 전망 시야까지 배치가 되어 있는데 이 부분마저 이렇게 같이 활용을 한다고 하면은 굉장히 시너지 효과가 좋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창호 자체가 저기뿐만 아니라 또 전면부에도 하나 있기 때문에 개방감 있는 부분도 굉장히 좋다라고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 천장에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또 앞쪽 공간은 이런 식으로 파우더룸을 둘 수 있는 공간마저로 나오기 때문에 안방의 모든 구색은 다 맞췄다라고 얘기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안쪽에 안방 욕실 같은 경우에도 지금 와이드한 거울장에 세면대 변기에 조적 스타일 느낌으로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이네요.
자, 그렇다면 오늘의 집도 영상 마무리에 앞서서 강조 포인트 전달해드릴까 하는데요. 우선 집 자체가 너무 이쁘게끔 잘 나와 있습니다. 이쁜 집 러버분들에겐 너무나 강력 추천드릴 만한 현장이 될 것 같고, 내부 자재적인 부분이나 옵션적인 부분이나 이런 내용도 너무나 괜찮았죠. 그리고 앞전에 얘기 드렸던 대로 오늘 저희가 찍는 집은 이 타입뿐만 아니라 이것보다 조금 더 큰 평형의 타입도 있는데 두 가지 다 집이 너무나 잘 빠져 있습니다. 조건 또한 동일하게 거의 보셔도 될 것 같아서 원하시는 취향에 맞춰서 한번 결정해 보시는 것도 좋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그리고 실입주금도 앞전에 얘기 드렸던 대로 단돈 천만 원, 천만 원부터 만나볼 수가 있기 때문에 요새처럼 대출 어려운 시기에 이런 조건에 가능한 집 위주로 계약이 된다고 제가 항상 얘기 드리잖아요. 오늘의 집도 그런 조건마저도 확실하게 잡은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저희는 영상 여기서 인사 마무리 드리고요. 조금 더 자세한 분양 정보는 우측 대표번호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릴게요. 감사합니다.